스마트 레이저 줄자 BEST3 유용한 레이저 측정기로 생활을 쉽고 간편하게. MILESEEY S6, 언제 어디서나 정확함을 경험하세요. 거리 측정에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그 고민을 날려보세요. MILESEEY S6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40m부터 100m까지 다양한 거리를 지원하여 실내외 어떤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IP54 등급으로 물과 먼지에 강력하게 대응하므로 비오는 날이나 먼지가 많은 작업 현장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후기에 따르면 정확한 측정으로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MILESEEY S6로 신뢰할 수 있는 측정을 경험해보세요. 정밀함과 편리함의 혁신적인 만남. 실내 작업에서 거리 측정이 어려우셨다면, 그리고 배터리 교체가 번거로우셨다면 주목하세요. HOTO 스마트 레이저 측정기는 정확한 거리 측정을 지원하며 충전 가능한 배터리로 지속적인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디지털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쉽고 정확하게 측정값을 확인할 수 있어 실내 작업에 탁월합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가 실내 사용의 간편함과 정밀한 측정에 큰 만족을 느꼈습니다. 이제 HOTO와 함께 정밀한 거리를 간편하게 측정해보세요. 측정의 새로운 패러다임, 3인1 혁신의 진수. 여러분은 언제까지 여러 도구로 측정하는 복잡함을 감수하실 건가요? 고정밀 레이저 거리 측정기 디지털 3인1 줄자는 레이저, 디지털, 스틸 줄자를 하나로 결합하여 다양한 측정을 쉽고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노앤네임, 널의 이 제품은 여러 환경에서 불필요한 번거로움을 없애고 단번에 원하는 결과를 제공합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성능과 가격 면에서 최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특히 다양한 기능이 매끄럽게 결합되어 편리함을 극대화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고정밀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이제 측정의 복잡함을 날려버리세요.